야, 오늘 갑자기 봄비인지 모르겠는데 비가 마 줄줄 흐르네요. 마치 제 주식 계좌 같습니다. 날씨도 꿀꿀하고 주식 계좌도 꿀꿀하고 줄줄 흐릅니다. 네, 오늘은 친구가 커피를 사준다고 해서 지금 센텀 신세계 백화점에 가고 있습니다. 하, 언제 봐도 멋진 신세계 백화점 아닙니까 여러분? 진짜 크다 마. 찌기 준다. 아니, 커피 먹자고 해서 왔는데 왜 갑자기 샤넬 줄을 세우는 거죠? <laughs> 아니, 왜 들어가지도 않고 백화점 안에 줄을 서고 있냐고요. 아니, 사람들이 다 어렵다더만 줄을 서서 샤넬백을 사려고 하네. 이게 뭐야? 아, 근데 제가 또 현대백화점 주식을 사놨거든요. 그럼 백화점 경기가 살아난다는 건가? <laughs> 아, 줄줄 흐르지요. 현대백화점 사놨습니다. 일단은. <laughs> 아직 마이너스입니다. 근데. <laughs> 아, 집이랑 샤넬은 오늘이 제일 싸다. 아, 알겠습니다. 그렇답니다, 여러분. 아니, 칠십칠 번째면 오늘 살 수 있는 건가요? <laughs> 아니, 그럼 앞에 칠십칠 명이나 샤넬백을 살라고 기다리고 있다는 거네. 제가 알기로 어제도 오셔가지고 줄 섰다던데 사람들이 좀 돈이 많나봐. 코로나 이거 뭐, 이거 희한하네. 이게 나라냐고 줄 서 있는 거 봐라. 와. 그래도 커피를 사주긴 사주시네요. 예, 감사합니다. 아, 요거 검정색입니까? 아, 이거 디피돼 있는 거 사세요 그냥. <laughs> 어, 이거 싸게 안 파나? 오늘 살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아니요.
느낌이 좋지 않습니까?
네.
저랑 같이 왔는데.
쌀 것 같아요.
얼마짜리 가방입니까?
육백삼십?
제정신이 아니네. <laughs> 오늘 결국 실패했네요.
없었어요.
<laughs> 아쉽네요.
없어요.
아니, 사람들이 돈이 많나봐. 저는 진짜 놀란 게, 저희는 아까 어플로 봤을 때 칠십칠 번째였는데 매장 앞에 가서 줄 서는데 대기표를 보니까 백칠십사 번째까지 있더라고요. 이게 코로나랑 거리두기 때문에 매장 안에 사람들이 다 못 들어가고 해외여행을 못 가서 가방을 못 사오니까 뭐 이렇다고는 하는데 좀 다른 세상이네요. 예, 저는 사본 적이 없어서 저런 가방은. 그리고 뭐 사게 만약에 재고가 있다고 하면은 또 이제 그 순번을 기다려야 되고 또 이제 상품권을 바꾸러 가가지고 오히려 조금 할인을 받아갖고 산다고 합니다. 신세계네요. 어쨌든 오늘 뭐 신세계 백화점 와서 신세계를 경험하고 갑니다. 커피 한 잔 먹고 바로 일하러 가보겠습니다.